지코, 내가 배고파지면 그땐 교대해 줄 거지.
아니?
그래? 그러면 안 되겠다?
뭐, 뭐가?
<laughs> 난 네 옆에 있어야지. 넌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. 네가 싫으면 나도 어쩔 수 없어. 자.
어.
뭐해?
옹기가 식으면 부활을 못한다며 품어줘야지.
아, 네가?
아, 찌, 아! 우리가! 알 때문에 알 때문에 알, 알, 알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단 그 말 난 비웃었지. 대답도 없는 아래 말을 걸고 말도 없는 아래 위로받고 그런 바보 같은 건 아닙니다. 이까짓 알이 뭐라고. 파 두드려도 반응도 없자. 이거 움직인 거 봤어? 다 알아듣나 봐.
움직였다고? 에?
야, 다시 움직여. 움직여봐. 움직여.
아이, 뭐 하는 거야? 아, 이 알 때문에 자꾸만 웃음이 나.
알 때문에 일찍 일어나야 돼.
수영은 언제 가르칠지, 뭘 놀아줄지 기대가
어떻게 잡을지, 소화는 할지 살만 늘어가. 이 알 때문에. 아, 알덩어리 알덩어리 알, 알, 알덩어리. 빗물에 깨질까봐 걱정 안 돼. 강하게 키워야지.
햇볕에 타버릴까 걱정 안 돼. 태어났으면 이 정도는 견뎌. 둥그런 저 덩어리가 뭔데 내 세상을 바꿔놔.
적절한 그늘과 햇살이 성장을 돕는다고.
그늘과 햇살 성장을 돕는다고? 어쩌라고 이 알 때문에 고생길을 원해.
값진 것에 아빠의 아빠.
아빠가 된다는 건 어색해 낯설어. 딱딱한 이 덩어리 검은 반점 귀엽긴 개뿔 귀찮아 죽을 것만 같아.
알에서 나온 낯선 아이가 우릴 좋아할까? 상상만으로도 행복해. 이 알과 직후 나. 알 때문에 걱정은 좀 늘었지만 우린 어떻게든 잘 품을 거야.
알 때문에 전부 새로워. 그건 나도 그래. 이 알 때문에 나를 아빠라 불러도 돼. 썩 유쾌하진 않지만.